존경하는 340만 도민 여러분, 김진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유, 민주, 정의, 마산 3.15의 혼이 살아 숨쉬는 민주성지 마산 합포 출신 문화복지위원회 정쌍학 의원입니다. 지난 4월 미국 CNN 방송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양육 부담이 가장 큰 나라로 보도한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이 한 명을 낳아 18세까지 기르는데 1인당 GDP의 7.8배나 되는 비용이 들고 2위인 중국의 6.9에 비해서도 훨씬 많습니다. 자녀 양육 부담은 결국 저출생으로 이어집니다. 2020년 기준 OECD 회원국의 평균 합계 출산율이 1.59명에 못 미치는 것은 물론 1명인 미만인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다는 것은 이를 잘 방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15년간 380조에 달하는 엄청난 예산을 쏟아부었지만 합계 출산율은 2000년 1.48에서 지난해 0.81로 떨어졌습니다. 경남의 경우도 지난해 1 이하로 내려앉아 0.9명을 기록했습니다. 그 여파로 경남은 18개 시군 중 12개 시군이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내몰리고 있어 존립마저도 걱정해야 합니다. 경남도는 그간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경남을 내걸고 출산 보육 정책을 확대해왔지만 올해 5월 실시한 도민복지 욕구조사 분석 결과 양육비 부담을 경험했다는 비율이 61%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도민이 체감하는 자녀 양육 부담을 실질적으로 경감시켜줄 지금까지와는 다른 획기적인 정책을 추진하지 않고는 저출생과 지역 소멸 위기에 대처할 수 없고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만 12세 어린이의 병원비 중 환자가 직접 부담해야 할 금액이 연간 100만 원 이상이 될 경우 추가 부담금을 지자체가 지원하는 본인 부담금 100만 원 상한제를 도입할 것을 담대하게 제안합니다. 이미 인구 감소를 경험한 국가들은 각 가정의 연간 소득을 고려한 의료비의 연간 본인 부담 상한액을 정해 지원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독일은 18세 미만, 프랑스는 16세 미만 청소년의 병원비 본인 부담금 전액을 국가가 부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2017년 9월부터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의 일환으로 의료비 가계부담을 완화하고 아동 건강권을 보장하기 위해 15세 어린이 본인 부담금 경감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외래 진료 시 6세 미만 어린이 본인 부담률을 성인의 70% 수준으로, 그리고 입원의 경우 15세 이하 어린이 본인 부담률을 5% 수준으로 낮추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건강보험 보장률은 정부에서 당초 공약한 70%에 못 미치는 67.2% 수준입니다. 이는 OECD 34개국 중 31위로 최하위이며 우리나라의 경상의료 중 가계 직접 부담 비중은 OECD 평균 20.5%보다 훨씬 높은 33.7%입니다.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비급여 범위가 넓고 다원화되어 있어 법정 본인 부담금이 아니라 비급여 항목에서 의료비 부담을 높이는 한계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들은 민간 의료보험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이며 20세 미만 민간 의료보험 가입률은 84%로 납부하는 보험료만 4, 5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자녀 양육에 따른 의료비 부담은 출산을 위한 자기결정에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고 큰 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출산과 양육을 개인이나 한 가정의 문제로 짐지워서는 안 됩니다. 사회와 공공의 책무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치단체 중에서는 성남시가 유일하게 2019년부터 만 12세 아동의 의료비 본인 부담금 100만 원 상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출생과 인구 감소의 재앙에 대한 대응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최대의 과제인 만큼 획기적인 대책이 절실합니다. 실질적으로 양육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본의원이 제안하는 의료비 병원비 100만 원 상한제 정책을 경남도가 선도적으로 시작할 것을 기대하면서 발언을